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시그 에어에서 제작해서 판매하는 P226 MK25입니다. 근데 사실은 시그 에어라는 그 제조사는 없고요. <laughs> 이름만 있을 뿐이니까 결국 VFC 제품입니다. 그래서 VFC 신제품이라 뭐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했어요. 뭐 또 피스톤이 나오는구나 그랬는데, 아, 이건 또 다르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돈 받는 거 아니니까, 구독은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꾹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 시그 P226이라는 이 총에 대해서, MK25 정확하게는 이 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실총에 대한 얘기인데요. 1980년도에 그 시그 사워, 그러니까 시그 자워, 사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회사에서 개발을 했죠. 1983년도에 이 총은. 이게 이제 미국의 그 1980년도에 보면 미국 신형 제식권총 선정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군에서 사용하는 제식 권총을 선정하는 사업이죠. 그 JSSAP라고 부르는데 거기서 M92하고 경합이 붙었는데 얘가 떨어졌어요. 근데 되게 웃긴 건 떨어진 이유가 바로 비싸서죠. <laughs> 비싸서 떨어진 거예요. 싼 게 경합이 붙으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M92가 선정이 돼서 미국 제식권총으로 오랫동안 사용이 됐죠. 근데 이게 탈락이 됐으면 사실 망한 건데 되게 웃긴 게 이 시그사워사가 이것 때문에 되려 덕을 봤어요. 왜냐면 <laughs> 비싸서 탈락이 됐다고 얘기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어? 그 얼마나 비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라 그러냐면 이 P26을 총기계의 롤렉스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고급품 취급을 해줍니다. 너 비싼 총 갖고 <laughs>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정말 웃겨요. 야, 이게 웃기잖아요. 그래서 P26이 어쨌든 떨어졌는데 웃기는 건 네이비실에서 다시 사용을 한 거고요. 특수부대에서 또 각종 특수부대에서 또 사용을 하고 있었던 거죠. 주로 이제 네이비실에서 많이 사용을 했죠. 비싼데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총기의 안정성이라든가 이 시그사 총들이 좀 정확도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특히 이 P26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 부분을 유명했기 때문에 P26을 쓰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제품은 사실 보시면 P26에 E1이 있고 E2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MK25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제식으로 들어가면 제식 넘버로 바뀌거든요. P26이라고 안 부르고 사실 MK25로 부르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되고요. P26이 맨 처음에 초기형 버전이 있고요. 이게 따지면 또 복잡한데 E2 버전이라는 게 또 있어요. E2 버전은 뭐가 다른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MARUI에 보면 E1 버전이 있고 E2 버전이 있습니다. 그게 사실 뭐 E1 버전이라는 건 존재하기는 좀 그런데 E2 버전은 뭐가 다르냐면 일반 P26하고 여기에 그립 부분에 보면 여기 나사가 있는데 요 나사가 원래 실총도 잘 빠진대요. 근데 사실 우리 것도 좀 풀리거든요. 그래서 요 나사가 잘 풀리는 걸 개량해서 피스톨 그립을 일체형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제 그립감을 좀 개선하고, 그게 E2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E2에서 개선된 건 요 방아쇠 부분, 즉 트리거 부분이 개량이 됐어요. 트리거 부분이 이제 그 short reset trigger라 그러는데 SRT라고 약자로 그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 좀 E2 버전 보시면 여기 방아쇠가 얇아요. 그래서 그런 트리거로 바꿨어요. 그래서 그게 E2 버전입니다. 뭐 나머지 거에서는 뭐 다 호환이라 뭐 특별하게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이비실의 전형적인 마크인 이 앵커 마크가 있죠. MK25에는 있어요. 초기형에는 없어요, 이게. 그런데 이제 후기형으로 가면 요 앵커 마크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도 앵커 마크를 잘 재현했습니다. 보시면 잘 재현했죠. 하얗게 조금만 보이죠? 이 앵커 마크는 뭐냐면 슬라이드 왼쪽에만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바닷물의 염분 부식 대비해서 어떤 표면에 특수 처리를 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네이비실에서 많이 쓰다 보니까 바닷물 쪽에 닿을 가능성도 있고 염분이 계속 닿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표면에 특수 처리를 했다, 이런 표시형이에요. 그래서 그런 표시를 했고, 사실 이 앵커를 받고 요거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좋은 활동도 좀 하고요. 여기서 얻은 수익 가지고 이 총을 팔면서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초기에는 없었는데 여기 피카티니 레일이 나중에 이렇게 생기면서, 피카티니 레일이 생기면서 MK25라는 제식 명칭으로 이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2011년도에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은 지금 현재는 네이비실은 P26을 거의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자료를 보면 글락이 더 많습니다. 왜냐면 오래돼서 그래요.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수부되다 보니까 사용량이 많으니까 오래돼서 많이 퇴화됐다고 그러고요. 지금 글락 계열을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네이비씰 그러면 게임에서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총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여러 회사들이 많이 재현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뭐 위 같은 경우는 좀 형편없었고, MARUI 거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이제 일본 제품들 특성상 권총에는 메탈을 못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슬라이드 부분이 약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본품으로 들어가서 보면요, 되게 웃긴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잘 보시면 칼라 파트가 부착된 <laughs> 사진으로 된 박스 사진이 있어요. <laughs> 이거 한국판 아니에요? 이 진짜 웃겨요. 이렇게 칼라 파트가 부착된 <laughs> 상태로 나온 박스 사진이 있다는 게 아주 독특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스 뒷면에 보면 스펙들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린 가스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장탄수는 18발, 그 다음에 뭐 이너 배럴의 길이는 4.7인치 뭐 이런 건 의미 없고 인치로 또 표현되어 있어서, 근데 탄속이 대략 320피트인데 물론 우리 거는 아니에요. 국내 규정상 320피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제품은 총 본체하고요, 탄창 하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총 본체를 보면 딱 첫 번째 딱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의 색감이, 이게 너무 예술이에요. 보이시죠? 저 이거 처음에 딱 뚜껑 열고 깜짝 놀랐습니다.
별로 기대 안 했다가 야, 이 슬라이드 색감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이런. 슬라이드 색감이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납니다. 이게 미국에서 생산된 거는 슬라이드 재질이 그 철판 프레스가 아니라 그 스테인레스 스틸로 알고 있고요. 일반 보급형은 그 미국 판매하는 게 아닌 거는 철판 프레스로 알고 있어요. 근데 와, 질감이 훌륭합니다. 위에도 보면 색감도 그렇고요. 정말 잘 해놨고요. 각인도 굉장히 깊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그자워 P226 깊게 파져 있고요. 여기 그립에도 보면 각인이 아주 선명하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립의 패턴도 굉장히 좋고요. 이 그립조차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 그립이 폴리머예요. 실총하고 동일한. 오른쪽에도 보면 미국 버전이구나. 그래서 시그 사워 Inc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앞쪽에 프론트 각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탄피 배출구 쪽에도 파라 각인이 있습니다. 9mm 파라 각인이. 그리고 extractor도 재현했는데 이게 별도 파트는 아닌 것 같아요. 프론트하고 리어 사이트는 실물 고증을 그대로 잘 따랐어요. 화이트도 좀 더 잘 나왔고 프론트 사이트도 화이트도 좀 잘 나왔고요. 제껴보면 firing pin도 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유, 빛이 없어서 잘 안 보인다. firing pin이 잘 재현돼 있어요. 하부는 이제 6mm BB라는 각인이 있어서 조금 <laughs> 신경이 쓰이는데, 밑에 하부에 또 주의사항 써 있고요. Made in Taiwan이라고 써 있죠, 여기 보면. 그리고 실물에서 재현될 수 있는 건 다 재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decocking, P26은 decocking 레버가 대표적인 특징이죠. 물론 full decocking이 아니에요. 원래 실총도 그렇지만 이렇게 당기면 half decocking이 되는 거죠. 이 decocking은 전에도 설명드렸습니다만 빠르게 사격하기 위한 방법이죠. 이런 더블 액션 총에서 아예 장전만 해놓고 해머를 제끼지 않은 상태에서 당기면, 이 상태에서 당기면 힘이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걸리고 힘을 주면서 총이 흔들리면서 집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코킹을 해놓고 다니는데 코킹에서 푸는 거죠. 그럼 half decocking 반으로 가는 거죠. 그 상태에서 당기면 조금 더 흔들림을 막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죠. 그래서 decocking 레버가 재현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아웃 배럴을 재현을 했는데 이게 뭐 틀린 건 아닌데요. 이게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VFC의 아웃 배럴 색감이에요. 이 도장, 분체 도장의 색감이라서 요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고증에 틀린 건 아닙니다. 굉장히 나 이게 근데 슬라이드가 너무 마음에 든다. 슬라이드 색감이. MARUI 거에 비해서 기본 풀 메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일반 버전이 아니고 개선판입니다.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해서 그 슬라이드 스토퍼 부분이 뭉개지는 걸 막기 위해서 스틸 파트가 들어있습니다. 좀 이따 보도록 할게요. 반동 같은 경우에 느낌 있잖아요. P26을 쏠 때 느낌은 MARUI P26이라든가 다른 회사의 P26을 썼을 때 느낌하고 비슷합니다. 하지만 반동 느낌이 달라요. 제가 말하는 건 P26 제품이 가지고 있는 반동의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반동의 세기랑 실제적인 느낌의 전체적인 느낌 차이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스틸 파트를 엄청나게 썼어요. 이 웃기더라고요. 보면 얘도 스틸이고요. Decocking 레버, 스토퍼도 스틸이고요.
분해 레바도 스틸입니다. 해머는 스틸 아니고요. 근데 웃긴 건 보세요. 그립 나사도 <laughs> 스틸이에요. <laughs> 근데 트리거는 스틸이 아니고요. 하부는 이제 메탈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트리거 핀 있죠. 트리거 핀조차도 스틸이고요. 여기 그립 나사 스틸. 야, 이 스틸 엄청 많이 쓰였어요. 분해 방법도 동일합니다. 실총하고. 그래서 이렇게 당겨서 탄창이 물론 제거돼 있어야 되고요. 슬라이드를 돌리면 내려가는데 이게 MARUI 건 되게 부드럽게 내려가는데요. 이건 실물만큼 뻑뻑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프링이 굉장히 강한 게 들어있어요. 실물만큼의 강한. 딱 보시면 아시겠죠? 가이드 hop-up이에요. 앞에서 돌려서, 그러니까 굳이 슬라이드를 분해 안 해도 돌려서 hop-up을 조정할 수 있는 가이드 hop-up 방식이고요. 네, 여기 firing pin이 보이네요. 이게 재현된 게 보이시죠? firing pin도 재현된 거 보이고요. 노즐이나 이런 부분도 튼튼해요. 그리고 하부를 보면 하부에도 스틸이 굉장히 많이 쓰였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보시면 disconnector 이 부분도 스틸입니다. 저 처음에 여기 프레임에 붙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disconnector가 스틸이에요. 이게 사실 마모가 많이 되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음 trigger bar 스틸이고요. 그 다음에 nocker도 스틸입니다. 야, 이게 미친 것 같아. 이 nocker가 스틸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일 많이 부러지는 게 knocker 부러지고요. 그 다음 트리거 바 휘어지고, bolt stopper 휘어지고, 그 다음 disconnector 이제 부러져 버리고 뭐 이런 건데, 이 부분이 다 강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강화 부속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만들었고, 실물하고 요 트리거, 이쪽에 볼트 스토퍼는 아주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예, 유사하게. 근데 여기 모양은 또 틀리죠. 아무래도 구조상. 그리고 아까 얘는 개선 버전이라 그랬는데, 개선 버전은 여기에 지금 보면 볼트 스토퍼가 걸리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에 스틸 파트가 이렇게 insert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틸로 걸리기 때문에 원래 VFC의 슬라이드 재질이 좀 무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찍히는 걸 방지할 수 있어서 좀 더 볼트 스토퍼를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뭐 완전 반영구는 아니죠. 아무리 스틸이라고 할지라도 어차피 스토퍼가 또 스틸이라서 아주 특이하죠. 이게 개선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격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는 18발이니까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뭐 부족하지도 않아요. 자, 그린가스 채웠고요. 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hop-up 조절도 안 해서 맞을까 모르겠네. 오! <laughs> 그래, 이게 P26의 그 느낌 맞아요. 빡빡 쓰는데, 아, 뒤로 그리 세지도 않으면서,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쏴본 사람 알아요? <laughs> 오.
이게 조준기가 넓어요. 이 리어 사이트 간격이 넓어서 뭐랄까 세밀한 사격은 좀 어려운데 굉장히 뭐랄까 편해요. 보기가 편해요. 조준점을 보기가. 에이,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편안한 느낌. 보면 집탄성이 지금 37.1, 굉장히 준수합니다. 제가 사실 지금 처음 쏘는 거고요. 컨트롤을 많이 안 했어요. 예를 들면 집중해서 쏜 건 아니거든요. 이 정도면 굉장하네요. 자, 다시 좀 집중해서 쏴볼게요. 지금 대충 쏘는 편이거든요. 대충 쐈네. <laughs> 아, 요건 무시. 요건 진짜 너무 대충 쐈어요. 예, 이거는 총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laughs> 진짜 너무 대충 쐈어요. 조금 더 집중을 해보고 그 다음에 좀 대충 한번 막 속사로 한번 쏴볼게요. 대충이라기보단 속사. 예, 속사로. 아이고. 아, 좀 낮았죠? 30.2. 훨씬 낮았죠? 예. 이게 30.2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뭐 이렇게 커? 그렇지만 사실 보세요. 1, 2, 3, 4, 5번이 여기 다 모였습니다. 이거 굉장한 거예요. VFC 제품에서 와, 이 정도 집탄성이면 이거 훌륭한 겁니다. 뭐 사격대용으로 써도 IPSC나 이런 용으로 써도 충분하겠는데요. 와, 이거 잘 나온다. 이거 보세요. 이거 말이 안 돼요. 착착착착 모였잖아, 이거. 아, 내가 잘 쏘는 건가? 총이 좋은 것인가? 그러면 요번에는 실제 필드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냥 뭐 막 쏜다? 예, 이런 느낌? 그 실전 상황에서 막 급하게 막 쐈다. 예, 그런 상황일 때를 가정해서 좀 속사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연 얼마의 집탄성이 나올까? 집중해서 쏘는 게 아니고요. 기화력이 좀 떨어진 상태일 텐데도 반동의 느낌이라든가 작동의 느낌은 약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쏴보니까 또 <laughs> 생각보다 더 좋네. 야, 이 희한한 총이네, 이거. 자, 쏴보겠습니다. 속사로 쏠게요. 자, 속사인 거 감안하세요. 자, 가겠습니다. 아, 좀 확실히 벌어지죠? 122.8. 총도 막 흔들리니까. 이 집중해서 쏘면 더 들어갈 텐데, 예, 확실히 퍼져요. 다시 한번. 자, 한 번 더 한번 속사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네. 속사로 쏘니까. 그 뭐랄까, 총의 팀이 좀 더 적어요. 그래서 집탄성이 안정적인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아, 이게 하나만 빈트가 벗어났다. 아니면 잘 들어갔는데. 준수합니다. 이게 지금 속사라는 걸 감안하셔야 돼요. 마지막 5발을 진짜 빠르게, 진짜 빠르게 속사로 한번 해볼게요. 점수가 개판 나오더라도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아, 이게 재밌는데? 자, 갑니다.
아, 진짜 개판 나왔어. <laughs> 그래도 준수합니다. 저 정도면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제압할 수는 있습니다. 충분히. 후퇴 고정 명확하게 딱 됐죠? 아이씨, 똑똑하다. 딱 약간 산탄으로 떴는데 쏘면서 제가 좀 움직인 편이라서, 이게 다른 총에서는 제가 이렇게 테스트 해본 적이 없어요. 속사로 테스트 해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이게 지금 봤을 때 전반적인 무게가요, 가볍지 않습니다. 묵직해요. 그래서 MARUI P26을 써보신 분이라면 이 총을 딱 받는 순간 야, 이거 묵직한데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총평을 지금 한번 해보자면, 제가 봤을 때는 얘는 두 가지 다 만족하는 것 같아요. 아까 보셨죠? 그 결과지 보셨을 텐데 집탄성도 굉장히 좋아요. 대만산 제품, 그리고 VFC라는 어떤 선입감, 선입견? 제 입장에서는 선입견이 있는데 VFC 제품에서 물론 집탄성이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집탄성이 좋은 편에 속하고요. 실제로 잘 맞아요. 잘 맞고, 그리고 되게 웃긴 건 색감도 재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제가 이게 VFC 제품을 색감 가지고 칭찬하는 게 몇 개 안 되는데, 이거는 정말 칭찬하고 싶고, 무게 밸런스도 좋고 무게감도 좋아요. 탄창이 들어갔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총을 받았을 때 느낌도 너무 좋고, 아니 나 이 슬라이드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정말 슬라이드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이 너무 너무 슬라이드가 너무 이뻐요. <laughs> 야, 이 색감 진짜. 물론 이제 MARUI 그 P26 2에서도 색감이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 아무래도 메탈이 아니다 보니까 이 묵직한 감이 없어요. 근데 야, 진짜 표면 처리 잘했다. 보통 대만 것들이 이게 표면 처리가 잘 안 되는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사이트도 물론 메탈이고요. 전반적으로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게이머라든가 사용을 위주로 하는, 총을 발사하는 데 위주로 하는 그런 분들의 만족감도 맞출 수 있고요. 집탄성도 나오고 반동도 나오고, 물론 반동이 P26이기 때문에 P26의 특성상, 제품 특성상 반동이 와 이거 엄청 세지는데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 덕분에 안정적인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다시피 재현도가 굉장히 높아서 소장용으로서의 값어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독특하네. 예. 뭐라고 평가하기가 좀 애매한데 되게 하여튼 좋은 느낌이에요. <laughs> 좋은 느낌이 아니라 좋아. <laughs> 좋아. <laughs> 야, 이 색감 죽인다. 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